어, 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줏댈 뻔했는데 줏대지 않은 박명수, 명수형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사실 조금 된 이야기거든. 조금 된 이야기지만 개인적으로 좀 이 이야기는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 예토전생을 시켰고, 그리고 이 이야기의 시작은 어떻게 되냐면, 주 사 점 오 일제에서 시작이 돼. 그래서 뭐, 이게 구월 십오일에 나온 뉴스인데, 주 사 점 오 일제 걱정했다. 연예인이 뭘 알아 몸매. 박명수 에스엔에스에서 네티즌 갑론을박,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온 게 있거든. 그래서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어, 명수, 개그맨 박명수가 이재명 정부 들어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는 주 사 점 오 일제에 대해 기업의 생산성 저하를 우려하는 목소리를 낸 것을 둘러싸고 이제 서로 이제 오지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박명수 라디오쇼에서 이 이야기를 했거든. 방송인 전민기와 함께 주 사 점 오 일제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전민기는 누군지 모르겠다. 근데 그 사람은, 전민기는 주 사 점 오 일제에 대해 이십일 년 만에 금요일 점심 퇴근을 할 수도 있다. 이십일 년 만에. 국민의 육십일 퍼센트가 찬성하지만 반대 측에서는 임금 삭감과 노동 생산성 한계를 지적한다고 설명을 했다. 그리고 여기에 명수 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 육 일제 시절 토요일 오후 열두 시에 끝나면 집에 가서 밥 먹지 않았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는 게 아닌가 싶다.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지금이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주 사 점 오 일제에 대해서는 약간 좀 비판적으로 얘기를 했어. 인구도 없는데 노동시간까지 줄이면 어떡하냐. 허비하는 시간이 많다는데 허비를 안 하면 된다. 이렇게 뭐 지적을 했다 하더라고. 그래서 본인은 프리랜서라 추석에도 일한다. 시간 흐름에 맞춰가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기업들의 입장도 있지 않냐. 이런 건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 경기도 좋지 않은 상황에서 기업이 살아야 우리도 산다고 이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어, 격분을 한 거야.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찬반 댓글이 수십 건이 쏟아졌다 하더라고. 그래서 한 네티즌은 추석에도 일한다는 박명수의 발언에, 야, 추석 며칠 일하면 넌 얼마 받냐 이 새끼야. <laughs> 너는 수천만 원 수억 벌면서 <laughs> 그러지 않냐. 일반 직장 생활은 해보지도 않은 사람이 무슨 권리로 사 점 오 일제에 대해 그렇게 말을 하면서 비판을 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중노동 해본 거라고는 무한도전에서 고생한 게 전부인 연예인이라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건가, 요런 식으로 이야기했지. 아니면 연예인이라서 기업 입장만 생각하는 건가, 뭐 요런 식으로 어 그런 기업 입장만 생각하다가 만들어진 게 지금의 현실이다라고 지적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 요와 관계된 뭐 댓글 기사는 뭐 네이트판에도 올라왔고, 네이트판 반응은 배대순 이거였어. 갑자기 딘딘이 한 마리 생각나네. 연예인들은 화폐가치 개념이 없어 라고 얘기하고, 연예인들은 일반 직장인들에 대해 왈가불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들 중 일반 직장인의 삶을 살아본 사람이 몇이나 있겠는가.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 그리고 추석에 일하는 거 누가 보면 특근비도 못 받고 추석 때 나와서 일하는 줄 알겠다. 이런 거였고, 명수도 옛날 사람이죠. 무조건 시간이 일을 더하게 만들어준다는 원리인데 책 좀 더 읽으시길 권한다라고 네이트판 판녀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 뉴스는 아이엠비씨에도 올라왔고, 어, 똑같은 기사가 올라왔거든. 똑같은 기사가 올라왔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도 뭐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랬다. 연예인들, 연예인이 국민의 삶에 손가락 엇듯 발언하는 것도 적절하지 않다. 삶 자체가 다르니까. 그리고 너무 경솔한 발언이다. 난 자영업자라 사점을 전혀 이득도 없고 해당 사항도 없지만 이러한 변화는 찬성한다. 주 오 일제 시행한다 했을 때 나라 망한다고 했다. 팩트. 배가 처부르니까 일반 국민들이 어떻게 사는지 눈에 보이겠냐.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제일 일을 많이 한다. 제 사 점 오 일제를 찬성한다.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디씨에서도 이게 찬성이 조금 많았어. 디씨에서도 나 죄명이 극형하는데 이건 하는 게 맞다라는 것도 있었고, 기업은 살고 우리는 죽고 여태까지 그랬던 앞으로도 그럴 거다. 상생이란 걸 본 적이 없다. 사 점 오 일제보다 일 여섯 시간을 도입해야 된다. 나도 이직 뽑아서 칠 일 내내 굴리고 싶다. 포괄로. 반대하는 개쌍도만 주 육 일 하면 되지 않냐. <laughs> 주 오 일째 하자마자 역대급 취업률 폭망 찍었다. 팩트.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불만 있으면 개쌍도만 따로 독립해서 주 육 일제 국가를 건설해라. 박정희를 신으로 모셔라. 이런 식이 있었는데, 어, 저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뭐, 쉬면 좋지. 쉬면 좋은데, 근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경쟁력이잖아. 기업이 없어지면 결국엔 개인도 없어지게 되는 건데, 저는 지금 대한민국이 흘러가는 것들을 보게 되면, 제가 옛날부터 했던 얘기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 싸대기는 몇 번 날려도 되는데 배는 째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근데 그 배를 째는 과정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이 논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생산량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노동시간은 많은 나라가 맞는데, 근데 노동시간 대비 생산력이 굉장히 굉장히 구린 나라예요. 이게 굉장히 구린 나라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지피티 한번 물어봤거든. 노동시간 대비 생산력이 한국이 많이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오이시디 국가 기준으로 지표로 만든 거 있으면 보여달라고 하니까 이게 딱 나와 있더라고. 아, 그 핵심 지표 노동시간당 지디피, 시간당 생산성이라는 게 이런 게 있는데, 어, 오이시디 전체 평균과 한국이 비교할 때 한국은 시간이 되게 많거든. 시간은 확실히 오이시디 평균보다는 확실히 높아. 제일 많이 일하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그 노동시간당 지디피가 오이시디 평균의 칠십육 퍼센트 수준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노동이 그 평균 한 시간당이 오이시디 평균만큼은 생산하지 못한다는 거지. 평균치보다 더 떨어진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칠십육 퍼센트가 나름 좀 절묘하다면 절묘하다고 할 수 있는 게, 그 대한민국이 제조업 국가잖아요. 제조업 국가인데 그 현대차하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해외 나가서 많이 공장을 짓고 있잖아. 지금 이제 트럼프가 이제 멱살 잡고 그래갖고 계속 짓고 있는데, 그게 공장은 다 비교가 되거든. 제조업은 비교가 되는데 현대차 요 우리 집 바로 앞에 명촌점이 있거든. 명촌점이 생산율이 굉장히 죽박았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거기서 일한 적이 있거든. 일한 적이 있는데 근무 태도도 약간 되게 이상해가지고 그 현대차 그 미국에서 사람들이 이제 배우러 오잖아. 한국에 오면 우리 공장을 못 보여준대. 현대차 공장을. 거기 가면 전부 다 폰 보고 있고 두 사람씩 이제 하, 나도 그랬거든. 앞 사람 뒷 사람 교대를 한단 말이야. 이게 차가 한 일 분, 일 분 몇 초마다 한 대씩 오는데 그게 익숙해지면 한 사람씩 놀, 놀면서 이제 그 한 사람이 두 개씩 다 하고, 그리고 퇴근 시간 되면 저 끝에 라인까지 지가 다 하거든. 그래서 막 몇십 분 전에 퇴근하고 이런 게 있어, 현차가. 아직도 그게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뉴스 나오고, 그리고 막 앨라배마 공장인 사람들이 한국에 와도 현대차 본사에 와도 공장은 안 보여준대, 그게. 그리고 당연히 시간당 생산량도 칠십이 아니라 앨라배마 공장이랑 비교했을 때 칠십 이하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 한 육십칠인가 그 정도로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 앨라배마 공장은 우리나라보다 더 선진국이잖아. 미국 사람들을 고용을 해가지고 하는데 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임금도 더 낮은데 <laughs> 생산력도 훨씬 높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쉬는 건 좋은데 기본적으로 이 노동시간 생산량을 먼저 늘리는 게 우선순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나는 이 노동시간 생산량을 늘리는 것 중에 하나, 일단은 나는 항상 내 예전부터 얘기했던 게 이 노동법 중에 제일 좆같은 게 이 포괄임금제 이거부터 좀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정량대로 측정을 해가지고 일단은 그 퍼포먼스를 올리는 걸로 시작을 해야 되거든. 올리는 걸 시작해야 되는데, 근데 대한민국이 이게 말처럼 그게 쉽지가 않아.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포괄임금제도 안 없어지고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이게 주 사 점 오 일제를 한다고 했을 때 뭐 이게 돼, 돼도 문제가 되는 거야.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지금 안 그래도 우리 제조업 구-, 국가인데 지금 다 추월당했어, 중국에. 다 추월당했다니까. 중국이 더 이상 핫바리가 아닙니다. 저도 이제 오락 같은 거 할 때 중국 게임을 합니다, 여러분. 그 엔씨 개고기 게임 이제 나도 이제, 나도 이제 한국 게임만 보면 내 진절머리 나서 깔지도 않아, 내가. <laughs> 게임은 기본이고, 지금 그 차화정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다 박살이 났는데, 지금 와가지고 이제 일까지 줄이다 이러다 영원히 쉬는 방법, 영원히 쉬는 수가 있다는 거지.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그 근로자들의 근로시간을 늘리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제 더 정교한 계획이 필요를, 아씨, 발음이 안 돼. 플랜이 필요한데, 근데 문제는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가장 걱정이 되는 건 뭐냐면, 야, 이미 주택 일보 지정까지 왔는데도 그, 그걸 정신을 못 차려, 사람들이. <laughs> 이미 주택 일보 지정하는데, 야, 사 점 오일제 하면 되지, 이러고 있단 말이야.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 밑에서부터 합의가 돼야지 위에서 더 높은 강경책을 쓸 수가 있거든. 원래 그렇잖아. 그러니까 일본 같은 데서는 그 지금 일 점 이 출산율 깨지지 좀 그 딱 도착하자마자 어떻게 했어?
완전히 국가 비상사태인 것처럼 진짜 엄청나게 큰일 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리고 단호하게 만 원이 문제라고 겁나 때리고 있고, 그렇게 이제 일이 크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더 큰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런 동의가 있을 때. 근데 한국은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도 이렇게 돼버리면 그 합의를 이끌어낼 수가 없는 거야. 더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방안이 있어도 그걸 끌고 갈 수가 없는 거야. 왜? 야, 사 점 오 일자하지. 이러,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뭐 따지고 보면 연예인들이 저런 얘기를 하는 게 적절하냐라고 해서 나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해. 연예인들은 그냥 다들 그냥 아가리 여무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하긴 하거든. 솔직히 말해가지고. 연예인들은 아가리 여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박명수도 아는데 명수네는 얼마나 답답했으면 저 얘기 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난 조금 들더라. 그래도 다행히도 좀 이게 타이밍이 조금 좋아가지고 저 시기 때 여러 가지가 많이 터졌거든. 저 때. 저 때. 많이 터져가지고 묻혔는데, 만약에 되게 조용할 때 저거 터졌잖아. 그러면 명석도 굉장히 심하게 공격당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그걸 기본적으로 떠나가지고 대한민국 생산력이 굉장히 죽박은 거라는 거지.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이 시간당 생산성부터 높이고, 그 다음에 높이고 난 다음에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순서라는 건데, 이런 게 대한민국에서는 씨알이 안 먹히는 것 같아 보이죠? <laughs> 그죠? 그래가지고 요 이야기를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야기는요, 어, 여기까지고, 제가 늘상 얘기하던, 제가 이천십팔 년 때부터 주구장창 얘기했던 겨울이 오고 있다. 이제 겨울이 왔잖아. 근데도 이미 왔는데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은 것 같다는 그런 그걸 보면서도, 아, 정몽준 아들내미가 맞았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